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의 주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의 영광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영광의 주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영광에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님 찬양하세.
모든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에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안녕, 다사랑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여서 너무 보고 싶은데 우리가 빨리 이 난관을 극복하고 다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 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늘 우리가 우리가 잘났다고 그렇게 살아왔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코로나십구라는 음, 무서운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깨닫게 됩니다. 자기 혼자는 스스로 생존할 수도 없는 그 작은 바이러스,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그것으로 인해 사람들은 죽어가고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경계하고 서로 만날 수도 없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것이 얼마나 큰 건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음, 이 나쁜 순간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통해서 우리가 또 좋은 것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동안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지, 정말 좋은 자연과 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과 또 친구들과 함께 어, 공부할 수 있는 학교라는 공간과 이런 모든 것을 주셨던 것에 대해서 정말 깊이 감사하고 소중함을 알게 되는 시간들입니다. 또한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깨닫게 되는 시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사랑하셔서 모두 다사랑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다가 다시 만나서 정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전도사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깊이 새기고 하나님을 어, 영광스럽게 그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건강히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을 또 기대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오늘 우리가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 부활주일 아침에 이렇게 함께 예배하는 우리 청소년부 예배자들을 환영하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합니다. 어, 먼저 지난주부터 우리 설교 중에 퀴즈가 나갔었죠. 어, 퀴즈를 맞춘 어, 김수현 학생, 그리고 이혜인 학생, 그리고 이도윤 학생에게는 어, 지난주 주일에 선물이 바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예배 중에 이제 퀴즈가 나가게 되, 나가게 될 것입니다. 어, 오늘은 부활절인 만큼 지난주보다 좀 퀴즈의 숫자를 늘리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또 선물의 양도 좀 늘리고 싶어요. 그래서 부활의 기쁨을 좀 두 배로 더 늘렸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예배에 잘 집중하시면 좀 훨씬 유리할 겁니다. 자, 우리 예배 집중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퀴즈부터 하나 하고 시작할까요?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음, 어려운 문제이고요. 어, 예, 어렵네요. 음, 아, 그리고 앞으로요, 모든 문제는, 모든 퀴즈는 이 정답 문자를요, 일 분 내로 보낸 것만 인정합니다. 너무 길어지면, 너무 늦으면 예배에 오히려 집중을 못 하잖아요. 어, 이해하셨죠? 네, 바로바로 보내셔야 돼요. 그럼 진짜 이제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방금 전 우리가 무슨 찬양 불렀습니까? 예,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를 불렀는데요. 이 찬양에 참여한 선생님들을 맞춰주십시오. 네, 일 분 내에 정답자가 없을 경우에는 가장 많이 맞춘 사람을 정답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고민되실 겁니다. 화면을 한번 뒤로 돌려보느냐 아니면 그냥 감으로 맞춰보느냐 할 텐데요. 네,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답을 보내주실 걸로 믿고 어, 여러분이 정답을 맞추는 동안 그럼 저는 성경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화면을 보시면 되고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네, 여러분, 그 첫 번째 퀴즈 문자는 다 보냈나요? 음, 아직, 아직도 혹시 못 보냈다라고 하면요, 일 분 지났으니까 첫 번째 문제는 포기하고요. 예, 다음 문제를 한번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아, 모든 문제의 정답자와 정답과 그리고 그 문제에 따른 상품은요, 주기도문 이후에 예, 실시간 채팅방 하고요. 그리고 댓글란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음, 정말로 함께 집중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우리 개신교에서 가장 중요한, 중요한 날은요, 바로 오늘 부활주일이에요. 물론 현실을 좀 가만히 살펴보면 교회가 가장 크게 행사를 하는 날은 때때로 부활주일보다는 어떤 날 같아요? 성탄절 같기는 하죠.
아무래도 성탄절, 이제 크리스마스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좀 즐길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어, 크리스마스를 이유로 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선물을 나눌 수도 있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전도를 할 수도 있으니까 크리스마스를 더 크게, 성탄절을 더 화려하게 치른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의미가 있는 날, 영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날은 바로 다른 날이 아닌 부활주일이에요. 문제는 왜 부활주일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의미가 되는지 잘 모르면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요, 성경에 있지도 않는 추수감사절이 부활주일보다 더 중요한 줄로 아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은요, 성경에 있는 절기가 아니에요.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뒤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의미를 이제 그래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데요. 이것을, 이 의미를 알려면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요, 우리가 다 잘 아는 사람이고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 말고 누가 한 사람이 더 나왔나요? 예, 바로 아담이죠. 아담은요, 모든 인류의 첫사람이에요. 그리고 처음이라는 것은요, 아무래도 어, 특별한 의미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성경은 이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이 첫사람이다 보니까 모든 인류의 대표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뭐 첫사람이니까 뭐 그 정도 대표성, 의미는 충분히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어쨌든 아담은요, 하나님이 만드셨고요, 하나님이 마련하신 에덴 동산에서 살고 있었죠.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어떤 것을 거역했습니까, 여러분? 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죠. 어, 여러분, 아담이 먹은 선악과가요, 정말로 선악을 알게 하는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뭐 먹고 나서 선악을 구분할 줄 알면 좋을 수도 있겠죠. 어, 아, 근데 참, 그 우리는 선악과를 처음 먹은 사람이 누구라고 알고 있습니까? 아담의 아내, 여자 하와라고 알고 있는데요. 물론 성경도 당연히 그런 말을 합니다만 오늘은 좀 너무 복잡해지지 않도록 그 아담과 하와를 구분하지 않고 그냥 첫사람 아담으로만 통일해서 설명할게요.
어쨌든 문제는요, 하나님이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먹었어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거역이고요, 반역이고요, 결국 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아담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죄에 대한 처벌을 받아요. 어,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 받은 처벌이요. 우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하와의 경우에는요, 출산의 고통이 있을 거라는 처벌. 그리고 아담은요, 평생 수고하여야 한다는 이 노동의 저주를 받았어요. 근데 이런 처벌보다 더 중요한 처벌이 하나가 있었죠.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흙이니 어디로 돌아갈 것이다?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는 벌이에요. 쉽게 말해서요, 죽음을 선포, 아, 선고하신 거죠. 이제 우리 사람은요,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의 대표인 아담이 이런 실수, 죄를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그래요. 우리의 육체는 이제 호흡이 끊어지면요, 흙으로 썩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 거역한 대가로 지옥에 가는, 즉 영혼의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죠. 어, 자, 이제 우리 죽음에 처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는요, 아담과는 전혀 다른 어, 인류의 대표가 필요합니다. 네, 그분이 바로 누굴까요? 예수님이죠. 아담은 첫 대표지만요, 안타깝게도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망쳐버렸어요. 그러니 이번에 등장하는 또 다른 예, 대표인 예수는요, 이 망가져버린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회복시켜야 될, 다시 예전처럼 돌려놔야 할 그런 사명으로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된 겁니다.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죄를 지었잖아요. 죄 지었으면요, 벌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 벌을 대신 받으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게 지난주 마지막 퀴즈였었는데요. 우리 이도윤 학생이 맞췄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요. 아, 도윤이 말고도 여러 사람이 다 정답은 보냈어요. 다 보낸 사람, 그 마지막 문제를 제가 받았는데 다 보낸 사람이 다 정답은 맞추긴 했어요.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사람의 죄에 대한 벌을 대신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에 대한 문제는 해결이 됐습니다. 이제 남은 문제는요, 죽음이에요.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가리키는 우리 육신의 죽음의 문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신 이 처벌을 예수님은 어떻게 뒤집으셨나요? 바로 예수님 자신이 직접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심으로 이런 말씀을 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당장은 죽겠지만, 너희가 당장은 죽겠지만 결국 죄 문제가 다 해결되면 오늘 내가 살아난 것처럼 너희도 다 살아날 것이다 라고 직접 보여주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담이 받은 처벌을요, 이제 예수님께서 해결하신 겁니다. 죽음의 처벌도요. 어, 청소년부 여러분, 예수님 부활의 의미는요, 어쩌면 되게 단순해요. 음, 아담이 잘못을 저질러서 망쳐놓은 상태를 원상태로 돌려놓으신다라는 약속이에요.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써 받게 되는 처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심으로 문제가 해결돼요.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 죽음의 공포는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다시 살아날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물론 조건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아까 부활주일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주일이라고 했는데요. 우리에게 부, 부활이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 믿음의 최종 목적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호흡이 다해서요, 죽게 된 이후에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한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갖고 하루하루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청소년 여러분, 예배하는 여러분, 예배자 여러분, 우리 믿음의 목적지를 혼동하면 안 돼요. 우리가 믿는 이유를 혼동하면 안 돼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러려고 예수님 믿는 거 아니에요. 우리 육신의 죽음 너머에 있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육신의 부활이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주일에 교회에 모이고 모일 수 없으니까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든지 더 집중하게 하려고 또 선생님들이 교회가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주는 그런 행동을 하는 이 모든 이유가 바로 뭐예요? 믿기 때문에. 죽음 이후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부활의 모범, 그 부활이 믿음으로 나에게도 이루어짐을 소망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의 예배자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하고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 부활의 의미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동안 믿음에 대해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믿음의 목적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육체의 부활이 나에게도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 아직 이 모든 말씀이 잘 이해되지 않거나 받아들이기 어려운 학생들도 있을 수 있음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온 이들의 마음과 수고를 생각하여 주시사 지금 당장 이해의 싹을 틔우지는 못하더라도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때에는 꼭 싹트고 열매 맺기를 원하오니 이들의 마음에 오늘의 말씀을 잘 심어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의 흙으로 덮어주시고 주님께서 비추시는 따뜻한 햇살을 비춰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부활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폐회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